<clears throat> 아모스 일 장. 유다의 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의 여호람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전년에 드고아의 목자 중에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을 받았느니라. 그가 이르시되 여호와께서부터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니 목자와 소장이 마르고 갈멜산의 꼭대기가 마르리이다. 이스라엘의 훗날에 날에 내리신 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벌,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의 골짜기에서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가사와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힌 자를 끌어내 끌어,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서 불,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 궁궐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그 또 손으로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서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성에 불, 불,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그 칼로 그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맹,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더라. 내가 데만에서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에서 아이벤 배 아이, 아이벤 여의 배를 갈랐음이라. 내가 랍바의 성에 불을, 불을 놓아 그 궁궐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아침에 회오리의 바람에 폭풍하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모스 이 장. 아모스 이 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는 <clears throat> 아니하는 이는 그가 에돔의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워 궁궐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그 중에서도 재판장을 말하며 지도자들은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갔던 거짓 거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 궁궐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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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의인을 팔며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머리를 털 티끌 먼지 속에서 발로 밟듯 연, 연약한 자의 귀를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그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의 옆에서 전당에 잡은 옷 위에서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라.
내가 아모리 사람들을 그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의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니 그의 그 내가 그 열, 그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내가 너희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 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너희에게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그 청년 중에서 나사린, 나실인으로 컸나니 이스라엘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자가 말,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내 곡식 한 단, 곡식단을 가득히 치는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그 내가 너희를 누르리라. 빨리 <clears throat> 발음 달음박질하는 자는 도망할 수 없으며 가, 강한 자도 자기 힘으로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을 탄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용사 가운데서 그 마음이 굳게 센 자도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 삼 장. 이스라엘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이르시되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내가 모든 족속 땅에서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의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시리라 하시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수풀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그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두지 않았는데 내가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튕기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이 성읍에 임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에게 선지자들에게 보이, 보이지 아니하시고 결코 행하심이 없으리라. 사자가 부르짖는즉 누가 두려워하지 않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 아스돗에서 궁궐에서 애굽의 땅의 궁궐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 사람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자기 궁궐에서 보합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그 바른 일을 행한 줄을 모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 땅 사면에 대해서 대적이 있는데 내 힘을 제하며 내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의 입에 양의 두 다리를 두 귀 조각을 건져냈으며 사마리아의 침상에서 모서, 모서리의 결상에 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도 건져냄을 엿보리라. 주 여호와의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고 그날에 베델의 제단들을 하여 그 제단들의 뿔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의 공과 여름의 공을 치리니 상아 뿔들이 파괴되면 그 큰 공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모스 일, 이, 삼 장 말씀. 아멘.